블로커스 구독자 여러분, 하위 위 위 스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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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들 돈 잘 벌고 계십니까? 저는 이번 주에만 두 번 손절 쳤습니다. 담이 작아서요. 그래서 코인 단톡방 가서 하소연만 하고 있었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난리입니다. 난리. 모든 알트방들 지금 폭발 직전이야. 그럴만도 하죠. 자기 돈 다 날리게 생겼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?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? 유독 가상화폐 사업에서만 이러한 현상이 두드러진단 말이죠. 왜 그럴까요? 코인 투자자들 인성이 더러워서? 물론 그것도 어느 정도 맞아요. 예, 저 포함. 오늘은 왜 코인 단톡방들이 점점 망해가는지, 다른 사업들과 어떤 차이점이 있길래 코인 투자자들만 유독 단톡방에 쌩 난리를 피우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불안한 사업구조. 솔직하게 말해볼게요. 코인 단톡방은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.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거든. 채팅의 목적이 뭐겠습니까? 가격 상승과 관련된 호재 소식을 주던가 아니면 우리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액션을 보여달라는 겁니다. 이 판은 기본적으로 업계에 대한 믿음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세팅이 돼 있어요. 투자금 털어먹고 먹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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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스캠 새끼들이 한둘이었어야죠. 투자자가 보호받을 수 있는 시스템은 전무하고요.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한테 있다고 백서에 떡하니 써놨습니다. 근데 재단에서 보여주는 액션이 내 기준에 한참 못 미쳐. 그럼 투자자가 할 수 있는 건 뭐다? 재단을 향한 채팅 시위뿐이다. 물론 가격 좀 내려갔다고 죽어라 욕사지른다는 게 이게 뭐 잘한 건 아닙니다. 근데 투자자 꼬드겨서 돈 묻어놓게 했으면 투자자 입장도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해줘야죠. 내 피 같은 돈이 저기 지하실 뚫고 멘틀 외핵 내핵까지 가려고 하면은 부처님도 키보드 워리어 되는 거 순식간이라는 거예요. 둘째, 다른 사업들과의 차이점. 주식시장부터 한번 봅시다. 여러분, 금감원이라고 들어보셨죠? 작전 걸어가지고 먹튀하려는 사기꾼들 잡아가는 사람들. 주식시장은 이 금감원의 감시하에 전반적으로 검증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스캠 같은 사기꾼들이 나오기가 힘든 구조입니다. 주식 쪽은 이미 시스템이 초창기부터 잘 쌓여왔기 때문에 민사소송이나 뭐 지급명령 같은 제도가 존재합니다. 투자자들이 단톡방 이딴 곳에 글을 싸질 필요가 없어. 그냥 바로 고소 때려버리면 되는 겁니다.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중계약이라든지 기획부동산 사기라든지 요새는 인터넷에 검색만 해도 계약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이제 애초에 사기를 잘 안 당해. 데이터베이스가 생겼어. 이제 예전처럼 돈 들고 도장만 딱 찍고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셋째, 그렇다면 왜 코인인가? 그럼 투자금을 법으로 보호받지도 못하고 사기를 미연에 방지하지도 못하는데 왜 코인을 할까요? 말해 뭐해, 수익률 때문이죠. 불장 맛을 본 사람들, 소문으로 들은 사람들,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사람들 전부 입 떡 벌어지는 수익률 때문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 포함. 코인판이 비록 스캠이 넘쳐나고 시스템적으로 불안전하다고 하더라도 알면서도 장님 만드는 게 바로 돈이거든. 달콤하지. 하루아침에 삼백만 원에 일억 되는 걸 봤는데 웬만한 사람이면 눈 돌아가는 거라고요 이게. 이러니까 채팅방에서 호재 내놔라, 액션 좀 취해라 하는 게 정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죠. 그렇게 어필해서 호재 하나라도 뜨면은 내가 당장 사는 집 평수가 달라지니까. 결론입니다. 돈 잃으면 누구나 열받죠. 힘듭니다. 내가 투자한 코인에 어떻게든 믿음을 가져보려고 이것저것 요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. 뭔가 액션만이라도 취해주길 바라는 겁니다. 그게 투자자들에 대한 예의죠. 투자자들 예의 찾기 전에 자기들부터 예의를 갖춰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너네들 믿고 돈 꼬라박은 거 우리들이잖아요. 이 예의 없는 것들아, 좀 해줘! 해줘! 끝!